Day fifteen. Looks and conditions. Looks and conditions. 얘들아, looks가 뭐예요? 바로 외모입니다. Condition은 아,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아. 나 오늘 컨디션 완전 짱이야. 컨디션은 바로 상태란 뜻이에요. 그래서 외모와 상태라는 단어를 가지고, 라는 다양한 단어들을 가지고 우리 오늘 패턴에서 활용을 해볼 거예요. Are you ready? 자, 패턴 일부터 가볼게요. 그는 뭐뭐해 보여. 헉, 그는 좀 피곤해 보여. 그는 너무 어, 좀 오늘 쌩쌩해 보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He looks 음, 음, 음. He looks 음, 음, 음. 어렵지 않죠? 완전 어렵지 않지? He looks 음, 음, 음. 자, 그러면 어, 막 박보검이나 뭐 우리 방탄소년단 친구들이나 보면 우리 친구들 어때요? 헉, 잘생겼죠? 자, 그러면은 그는 잘생겼습니다. He looks handsome. He looks handsome. You look handsome too. 우리 친구들 다 잘생기고 너무 예뻐요. He looks handsome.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볼까요? He looks handsome. 아우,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어떤 친구가 안 먹는 친구들 꼭 있죠? 막 안 먹고 맨날 밥도 안 먹고 뭐, 뭐 다 싫다 그러고, 혹시 그런 친구가 너니? <laughs> 자, 그는 약해 보여. 그는 약해 보여요. 뼈밖에 없어요. 이런 친구들 <laughs> 어떻게 하면 될까요? He looks를 써서 He looks 약해 보여요. Weak입니다. He looks weak. He looks weak. <laughs> 자, 우리 친구들 해볼게요. He looks weak. 우리 친구들 약하면 안 돼요. 밥도 잘 먹고 어, 채소도 잘 먹고 그래야죠. <laughs> 자, 패턴 투로 바로 가볼게요. 그들은 뭐뭐해요. 그들은 뭐뭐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들 They are 음, 음. 완전 간단하다니까 얘들아. They are 음, 음. They are 음, 음. 진짜 쉽지? 자, 그러면은 음, 그들은 헉! 키가 커요. 여기 단어 뭐라고 적혀있나요? 맞아요. Tall. 얘들아, 어, L이 있잖아요. L이 보이면은 무조건 혓바닥을 무른다고 생각하면 돼. 혓바닥의 끝을 물으세요. Tall, tall, tall. 그렇다고 막 혓바닥 이렇게 나오지 말고, 자, 살짝 물어줄게요. Tall. 그렇죠? 그들은 키가 커요. They are tall. They are tall. 맞아요. 잘했어요. 근데 are 때문에 혓바닥이 쫙 뒤로 갔다가 빼기 힘들죠? 천천히 해볼게요. They are tall. They are tall. 지금 혼자서 They are tall. 아주 잘했어요. 그들은 털이 아니라요. Tall. 알겠죠? 그 다른 점이에요. 알겠어요? 털 아니라고요. 그쵸? Tall. <laughs> 자, 그들은 강해요. 그들은 강해요. 어떻게 합니까? They are 강하다. 뭔가요? Strong. 그쵸? 약하다의 반대말, weak의 반대말, strong. Strong. 어떻게 하면 돼요? They are strong. They are strong. 지금 혼자서 They are strong. They are strong. Perfect. 어, 우리 친구들 발음도 너무 좋고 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 looks가 뜻이 뭐였지? 외모와 또 상태는 영어로 뭐예요? 아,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아. Conditions입니다. 자, looks and conditions와에 대한 pattern one and two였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Bye!